네, 반갑습니다. 현재 미국의 블록체인 산업은 전 세계에서 가장 혁신적인 기술을 선도하며, 정부의 적극적인 참여와 지원을 통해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앞으로 미국 정부 효율부의 일론 머스크와 새롭게 설립된 가상사상 부서 도지는 블록체인 기술을 다른 사업과 연결하여. 새로운 기회를 만드는 전략을 구성하고 있는데요. 자, 이런 과정에서 중국의 트론코인 창시자인 이저틴선이 인수한 바로 이 미국 기업, 이 비트 트렌트가 정말 중요한 역할을 받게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그래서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 전달해 드리기 앞서 먼저 저희 채널에서 진행하고 있는 비트 트렌트 에어드랍 이벤트 가지고 왔는데요. 자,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참여하신 모든 분들께 100% 최소 100만 개 토큰 전송해 드리고 있고 추첨을 통해 10분에게는 5천만 개 전송해 드리고 있습니다. 정말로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씩 보내드리고 있는 이벤트인데요. 혹시나 의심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이렇게 실제로 보내드린 내역도 가지고 왔습니다. 정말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보내주셔서 참여만 하셔도 이런 식으로 100% 확정 지급해드리고 있는 이벤트니까요. 문자 남겨주시고 댓글로 여러분들 끝자리 번호 4자리 네 적어주시면 제가 빠르게 확인 후에 한두 시간 내로 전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크게 상승할 비트 트랜트 코인 이렇게 참여만 하셔도 최소 100만 개 가져가셔서 이 공짜 수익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고 앞으로도 제가 많은 이벤트 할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자 주시면 이 비트 트랜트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까지 모두 빠르게 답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다들 아시다시피 트럼프가 작년 9월 비트코인 컨퍼런스에서 이 비트코인을 전략적 자산으로 보유하겠다라는 발표를 하며 미국을 암호화폐의 수로 만들겠다라고 얘기를 했죠. 자, 이를 해석해보면, 이 전쟁으로 직접적인 거래가 어려워질 수 있는 금이 아닌, 이 온라인 거래가 가능한 비트코인을 새로운 전략 자산으로 받아들이겠다라는 건데요. 자, 트럼프가 이러한 생각을 할수 있게 만들어준 데에는 일론 머스크와 그의 스타링크가 정말 큰 역할을 했습니다. 자, 최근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전쟁에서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의 인터넷을 차단하자 일론 머스크가 본인의 스타링크 위성을 통해 우크라이나 네트워크를 연결시켜 줬는데요. 자, 이는 결국 이 전쟁통에서도 사용 가능한 네트워크 연결을 전 세계인에게 증명을 한 것입니다. 자, 하지만 이런 스타링크도 지구 전체를 연결한 인터넷이고 이 3600대의 위성을 쓰는 것 대비 적은 사용자 수를 가지고 있는데요. 자, 이에 따라 대량 데이터 전송과 분산이 어려운 상황이라는 건데, 여기서 이 비트트렌트의 범질적 가치는 일론 머스크에게 주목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들 아시다시피 비트 트렌트는이 세계 최대 파일 공유 네트워크 플랫폼인 이 토렌트로 시작을 해서 서스틴 선의 트론이 인수 후에 블록체인 기술과 통합한 암호화폐인데요. 이 토렌트는 사용자 수가 10억 명이 넘어가며 이 비트 트렌트도 수억 명의 사용자를 가지고 있죠. 자, 이에 따라 이 비트 트렌트는 대량 데이터 전송과 분산된 네트워크 관리에서 이 독보적인 기술력을 자랑하는데 자, 그래서 이는 정확히 일론 머스크가 이끄는 이스타링크 약점을 해결하는 요소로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이 퍼지며 일론 머스크와 비트 트렌트가 서로 섞이게 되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루머나 소문들이 아니더라도 이 비트 트렌트의 차트는 굉장히 좋게 보여지는데요. 자, 21년도 암호화폐 의 전성기와 함께 이 비트 트렌트도 가격이 엄청난 폭등을 맞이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비트 트렌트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요. 현재 굉장히 매수하기 좋은 차트 패턴이 완성된 것으로 보이는데요. 자, 우선 여기 이렇게 보시면 낮은 변동성을 갖고 움직이면서 물량을 매집합니다. 자, 그리고 물량에다 매집됐다 싶으니까 이렇게 거래량을 터트리면서 장대 양봉을 만들어주죠. 자, 그리고 마지막 으로 형식의 개미털기를 진행을 하고 이전 매집평단 위에서 지지를 하고 있는데 현재 이 비트코인의 상승과 함께 전체적인 아이트코인들의 수납매장이 연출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어떤 차트의 패턴을 봐야 이런 코인을 찾는지까지 방법을 간단하게 알려드리자면 자, 일단 첫 번째. 이 세력이 장기간을 거쳐서 매집하는 저 흔히 말하는 이 박스권이 형성이 되고 시간은 길면 길수록 좋습니다. 이 세력들이 시간과 돈을 써가면서 고점을 만들었는데 이 고점에서 차익 실현할 물량이 없다면 바보겠죠. 자, 하지만 세력들은 굉장히 똑똑하고요. 이 매집을 위해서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과정이 꼭 필요한데 보통 개미들의 물량을 뺏는 패턴으로 오랜 기간 동안 횡보를 하면서 개미들을 지치게 하는 이 기간 주정과 가격을 갑자기 빠르게 움직여 개미들이 공포를 주면서 물량을 뺏는 가격 주정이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개미들의 물량을 충분히 뺏었다 싶으면 이 상승의 신호탄을 추적해야 되는데요. 보통 상승의 신호탄은 거래량을 동반한 장대 양봉이죠. 자, 예를 들면 이 도지 코인은 2년 동안 횡보하고 가격 조정을 주고 거래량 터트린 다음에 이렇게 상승에 좋습니다. 자, 그리고 개미털기 후 이전 박스권에서 지지를 하는데, 자, 이러한 패턴으로 도지 코인은 54,000%나 상승에 좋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이 비트 트렌트 코인도 이러한 패턴이 나와줬고 앞으로 미국 정부 효율부의 수장으로 발탁된 이 일론 머스크의 스타링크와 협업으로 인해 다양한 프로젝 캐릭와 출시로 인해 앞으로 더 크게. 정말 더 크게 급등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겠는데, 제가 계속해서 이 비트트렌트 관련 급등 정보와 앞으로 중요하게 바라볼 이 미국 관련, 특히 일론 머스크 관련된 내용들을 다뤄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꼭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셔서 놓치지 말고 꼭 챙겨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구독, 좋아요 눌러주셨다면 제 개인 번호로 비토라고 두 글자 문자만 보내주셔도 자동으로 참여되는 이벤트, 이 비트트렌트 코인 제가 최소 100만 개 여러분들 추가적으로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추가 수익 내실 수 있는 이벤트 꼭 참여하시길 바라겠고, 자, 마지막으로 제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1만 달러 상당의 펀딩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요. 자, 1만 달러면 하나로 1,500만 원 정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렇게 거래소에서 한정된 수량으로 진행하는 1만 달러 펀딩보너스 쿠폰, 이 구독과 좋아요 함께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로 이번에는 이벤트라고 문자 보내주시는 선착순 10분에게만 제가 빠르게 알려드려서 어디 거래소인지, 어떻게 쿠폰 받아가는지 정보들 말씀드려서 추가 수익 가져가실 수 있게끔 빠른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만 영상 마치면서 다음에 더 좋은 소식 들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